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에스겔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에스겔이 이제 이전 유사, 이전 그 예언자들과의 이제 비슷한 점들을 우리가 살펴볼 때 첫 번째는 어, 이제 심판의 날을 선포합니다. 특별히 이제 에스겔 칠 장이 이제 대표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 심판의 이유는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 아, 그리고 오히려 북이스라엘의 이제 사마리아는 벌써 멸망했는데 지금 남유다에 대해서 에스겔 심판 선포를 하면서 북이스라엘보다도 더, 그 사마리아보다도 어, 더 어, 심하게 지금 유다의, 남유다의 지도자들이 어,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제 처절하게 고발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는 오히려 이전에 그 소돔 성보다도 더한 그런 죄악, 타락상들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이제 이야기를 이제 십육 장, 이십삼 장 이런 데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예레미야가 이제 바벨론을 북으로부터 오는 재앙, 재앙에서 <clears throat> 이방 민족을 들어서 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걸 이제 이야기했듯이 에스겔도, 아, 이, 이, 에스겔도 이 바벨론을 하나님의 도구로 어, 보고 있다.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근데 이제 거기에 비해서 에스겔은 이제 독특한 예언자로 그런, 어, 에스겔의 특징들이 드러나는데, 어, 아모스나 호세아처럼 짧고 직접적인 예언들보다 에스겔의 예언은 더 드라마틱하고, 어, 회화적으로 이렇게 이제, 어, 에스겔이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겔에게 있어서는 여러 가지 이제 환상들, 이제, 어, 뭐 시, 신화적인 백향목 나무가 이제 이렇게, 어, 어, 자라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삼십일 장에 펼쳐지게 되고, 또 이십구 장이나 삼십이 장 같은 데서 애굽을 리워야단으로 묘사한다든가, 또 십육 장과 이십삼 장에서, 어, 두로성, 시돈과 두로, 그, 그런 두로성을 또, 어, 침몰하는 그런, 거의 아주 경제적으로 풍요한 그런 도시가 결국은, 어, 침몰하는 큰 배와 같이, 어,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그런 묘사들이 아주 드라마틱하고 회화적으로 이제 그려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더 나아가서는 에스겔은 상징적인 행동과 비전들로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까 얘기했던 움직이는 보좌, 그 하나님의, 어, 수레, 야외의 수레 비전이 일 장부터 삼 장 반짝반짝하게, 어, 이렇게, 어, 어, 그 다음에 눈이 달려있고 날개가 달려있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 장 같은 데 보면은, 어, 자신의 수염을, 어, 셋으로 나누고 불에 또 칼 조각으로 또 바람에 이제 날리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삼십칠 장에 뼈들이 살아나는 그런 환상들. 그러니까 참 에스겔은, 어, 이 예언자들은 이 오디오에 강한, 강한데 에스겔은 이제 제사장적 예언자이기 때문에 이제 비디오 보는 거에 이제 강한 그러한 예언자였다라고 하는 걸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예레미야와 같이 죄에 대한 개인적인 책임성을 이제 어, 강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에스겔 십팔 장 이 절에서 그 어, 이제 강조하는 바 이제 어, 이전에는 너희가 아버지가 신포도주 포도를 먹으면 아들의 이도 시다고 했지만 더 이상 그렇지 않고 어, 자기의 어, 그 행한 결과는 자신이 이제 받는다고 하는 그런 개인적인 어, 죄의 책임성이 새롭게 강조가 어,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어, 죄를 지면은 같이 연대 책임으로 물었으나 이제는 그런 개인적인 책임성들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제일 이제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제 어, 호세아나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어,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허니문으로 어, 왜 그 하나님의 그 성막 법궤 법궤를 모신 그 성막에서 야훼 임재가 드러나고 광야 생활 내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하는 거, 친밀한 교제가 일어났다고 보지만 이 제사장적 예언자인 에스겔은 이 광야에서는 하나님 앞에 불성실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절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정식으로 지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회복의 선포가 아, 아주 대표적인 게 이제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새 계명 삼십 장 삼십일 절에서 더 이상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긴 계명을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 이 에스겔 같은 경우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신다. 결국 온전한 어, 그 회복 공동체로서 이제 사-, 다시금 살아난다고 하는 거. 어, 새로운 이제 그 공동체가 어, 이 특별히 그 이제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 그 새로운 조감도, 예루살렘의 조감도를 보여주심으로 어, 결국 하나님께서 어, 새로운 성전에서 새롭게 임재하시는 그런 회복의 비전을 또 에스겔은 어, 아름답게 찬란하게 어, 보여주고 있지요. 그래서 이 에스겔에서는 이제 그런 제사장적인 예언자로서 어, 어떤 어, 종교적인 그 예전에 대한 위반들이 이제 조목조목 어, 나타나고, 그리고 요게 이제 레위기의 성결법전을 보는 듯 하, 보는 듯 한 그런 인상을 이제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분히 어떤 제사장적인 예언자로서의 그런 기능을 이제 우리가 이 에스겔을 통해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이제 우리가 제 제이 이사야로 넘어가면 제이 이사야는 포로기 이사야죠. 그러니까는 이제 예루살렘 이사야가 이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이었다면 포로기 이전에 어, 팔 세기 예언자로 활동을 했었죠.
어, 그 이사야의 제자 그룹들이 이제 포로기 시대에도 계속해서 활동하면서 그 이사야 예언자의 어, 중심 핵심 메시지와 그 신학적인 방향성을 그들이 붙들고 포로기 상황에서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또 이사야적인 메시지를 선포하는 게 제이 이사야가 되겠고요. 어, 사십 장부터 이제 오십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어, 이 제이 이사야의 제일 강조되는 메시지는 바로 어, 어, 임, 임, 어, 그런 야훼의 어, 구원, 어, 임박한 야훼의 구원을 이야기하죠. 야훼의 구원이 곧 도래하리라. 어, 어떤 어, 구원 선포, 회복 선포의 중심에 이 제이 이사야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사야의 어, 그 구성, 책의 구성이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이 전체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제 강조하고 있고, 사십구에서 오십오 장은 특별히 예루살렘 시온의 회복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같은 경우는 특별히 그 사십 장에 여러분들 너무나 유명한 어, 그 회복의 선포가 어, 나타나죠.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뭐 포로로 끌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사함을 받은 뭐 다른 일들을 한 것도 없는데 그 복역 기간이 끝났을 때 이 회복의 선포가 어, 들려지는 거죠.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 하시니라. 그럼 사십 장 삼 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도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의 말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어, 이 포로 상황에서 이러한 어, 비전의 회복의 선포가 어, 이루어졌을 때 이제 포로로 끌려왔던 남유다 백성들은 새로운 꿈과 소망을 가지고 이제 특별히 이제 점차로 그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바빌론 제국을 물리치는 그러한 역사적인 세계의 흐름을 보면서 아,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났고 우리가 아, 우리의 고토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가 왔다라고 하는 이런 회복의 선포의 비전으로 이제 이 제이사야는 이제 시작되고 있는 거죠.
어, 그 제이 이사야의 경우에는 그 여전히 어, 타국의 왕인 고레스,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초대 왕제 고레스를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보면서 열방 중에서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어, 이방 백성들을 통해서도 어, 자기네들의 이스라엘 역사를 이제 변화시키는 것을 어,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시온 신학에 근거해서 어, 성전 재건과 놀라운 사회 변혁의 비전을 어, 선포를 하지요. 반면에 어, 이사야 같은 경우는 이제 남유다 중심의 그러한 이제 예루살렘 이사야, 그 다음에 제이사야가 그 예루살렘 이사야의 제자 그룹이라고 했을 때에 어, 우리가 이제까지 어, 중시했던 호세아와 예레미야에게 나타나는 모세의 계약은 언급이 안 되죠. 어, 반면에 다윗의 그 언약, 시온 중심의 하나님의 그 은혜의 언약이 이제 제이사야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이런 어, 뜻하지 않았던 회복의 선포로 어, 시작되고 그들의 회복까지, 비전, 그런 회복의 실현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게 제이 이사야의 예언 활동이 되겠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이 이사야의 이제 특이한 점은 뭐냐 하면은 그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질문이 어, 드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같은 데 보면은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런 이제 하나님의 어떤 정의에 대한 질문들이 이제 요 포로기 시대 때 많이 등장했음을 이제 우리가 알게 되고요. 요것이 나중에 포로기 이후에 가면은 더 극대화되면서 신정론적인 문제 제기가 되고, 그래서 이제 욥기와 같은 그런 어, 지혜문학이 이제 등장하는 걸 보게 되는데, 그 출발이 이제 포로기 시대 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포로기 시대 때 이들이 신학적인 반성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멸망했다라고는 그게 이제 주류, 신명기 역사가들이 그 주류에서 활동하면서 어, 그렇게 이끌었지만, 그러나 이, 이 남유다 이제 포로민들 가운데는 여전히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정의에 대한 질문들도 여전히 그 minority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것의 하나의 이제 증거로서 나타나는 게 이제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어, 보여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도 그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광야에서 고속도로가 나서 어, 이제 포로에서 끌려갔던 이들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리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 포로로부터, 이집트 포로로부터 어, 그 노예살이로부터 탈출한 어, 것처럼 지금 바벨론의 포로살이로부터 탈출하는 어떤 제이의 출애굽에 대한 비전은 분명하게 또 어, 보여지고 있고, 이것이 어, 나름대로 모세의 계약을 언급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 전통, 출애굽 전통에 대한 어떤 새로운 해석으로, 그 이전에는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였다면 지금은 이 사막의 고속도로가 나는 그런 역사로 그렇게 새롭게 이제 비전, 그러니까는 우리가 아모스 봤을 때도 아모스의 어떤 어, 통찰, 개혁적인 선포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본 것처럼 이제 예언자들은 이런 새로운 표현 방식을 통해서 당시의 삶의 어떤 개혁적인 선포, 그래서 백성들에게 정말 충격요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하는 어, 그런 하나님의 이끄시는 어, 그러한 역사의 어, 그 증언으로서 지금 예언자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하는 걸 이제 보게 되죠. 아, 그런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제이사야는 고통받는 주의 종의 노래가 아, 쭉 나오고 있죠. 어, 그 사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그다음 고난받는 종의 노래들 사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그다음에 사십구 장 일 절로 육 절, 또 오십 장 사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오십삼 장 십이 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받는 주의 종은 분명히 당시에 포로기에 끌려왔던 그러한 어, 사람 가운데 어떤 모델이 있었을 것이고, 그의 고통받음이 오히려 이스라엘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어, 드려지게 된 어떤 역사적인 인물이나 역사적인 사건을 분명히 가르치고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이후에 계속해서 또 그 이사야 예언 전승이 발전하면서 이제 제삼 이사야 포로기 이후까지 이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 고통받는 종의 모델이 계속해서 그 시대적인 변천에 따라서 다른 모델들을 그들이 상징적으로 묘사하는 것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그 고난받는 종이 누구겠느냐라고 했을 때에 어, 그들의 옛날 신앙 유산을 돌이켜보면서 그게 모세가 아니었겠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다, 예레미야, 어? 포로기 이전에 그 이제 그 이스라엘의 멸망을 어, 외쳤던 그 예레미야의 그 어려움들, 그 친족에게도 버림받는, 어, 그러나 그 예레미야 예언대로 우리가 심판받게 되고 이렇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는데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가 아니었느냐라고도 이제 어, 보, 사람들이 보게 되고요. 어, 나중에 오히려 어, 다시 새롭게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포로기 이후에 쓰여지면서, 아, 사실은 스룹바벨이 아니었겠느냐. 스룹바벨 같은 경우는 누구예요? 그 이제 어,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첫 번째 귀환 세스바살에 의해서, 두 번째 귀환 스룹바벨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두 번째 귀환자들이 학개와 스가랴와 더불어 어, 그 제이성전을 짓게 되잖아요. 그때 총독이 스룹바벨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스룹바벨에 향해서 학개나 스가랴가 다윗의 이제 자손이기 때문에 새로운 메시아로서의 비전을 보고 페르시아로부터 독립을 하는 그런 중요한 계기로서도 그렇게 선포가 되었는데, 스룹바벨에 대해서. 그러나 정작 제이성전이 완성되었을 때는 스룹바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예수와 내지는 여호수아 그 제사장만 남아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그 후대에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정리가 되면서 그 스룹바벨을 가리킨 건 아니겠느냐, 이제 이런 논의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되지, 되고요. 이게 이제 우리 기독교 공동체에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고난받는 주의 종 어린 양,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데, 그러나 어, 아직 예수 그리스도 신약 성경 시대로 가기 전에 분명히 그 포로 시대 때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사람에 대한 어, 노래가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라 이제 이렇게 어, 봤을 때는 제일 이제 지배적인 견해는 뭐냐 하면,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 자체가 이것을 이, 노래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당시 자기들 자신이었을 것이다. 포로로 끌려왔던 그들이 사실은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온전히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이제 멸망을 한 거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의 이러한 훈련, 고통의 과정을 거쳐서 다시금 이제 전체 어, 이 땅의 온 백성들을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이제 그 선교의 도구로, 복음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에 대한 어, 자각, 어, 각성, 경성, 깨달음, 그런 것들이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를 통해서 이제 드러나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었겠느냐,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는 우리가 이제 오늘날 크리스찬의 입장, 입장에서는 다분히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어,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건, 그것으로도 우리가 이제 어, 보게 되지만, 어, 더 나아가서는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도 어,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른 이들을 위한 희생과 복음 전파를 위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우리가 쓰임 받아야 한다고 하는 어, 그러한 깨달음들이 이제 어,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들의 묵상을 통해서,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메시지를 어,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어, 그 이사야에 있어서 이제 그 제일 핵심 메시지가 이제 임박한 하나님의 구원, 회복, 그걸 이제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어, 제이 이사야는 어, 보편적인 구원의 비전까지 어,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단지 이제 이스라엘의 어떤 다윗 왕조의 회복 정도로만 이제 보는 것이 아니라 다윗 왕조의 회복뿐만 아니라 다윗 왕조는 이제는 민족적인 개념보다는 보편적인 구원의 비전, 비전으로 마치 노아가 무지개 언약으로 베릿 올람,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것처럼 이스라엘의 회복의 의미는 단지 민족적이고 정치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전 어, 민족의 저 온 세계의 어, 회복을 위해서 이제 나아가게 되는 그런 더 큰 비전으로 제이 이사야는 선포하고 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끝으로 이제 포로기 이후에 제삼 이사야로 우리가 이제 넘어가게 되면 제, 제삼 이사야의 경우에는 어, 제일 예루살렘 이사야, 그 다음에 제이 그 포로기 이사야, 그리고 제삼 이사야가 이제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인데 어, 뭔가 어, 거룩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시온에 임하는 거룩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전체적인 맥락은 쫙 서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제삼 이사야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어, 그 어, 제이 이사야에서, 포로기 이사야에서 나타났던 회복에 대한 소망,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이사야, 예루살렘 이사야에게 나타났던 그 심판의 선포, 그래서 이스라엘의 어떤 멸망, 그런 절망과 소망이 교차되어 나타나는 게 이제 이 포로기, 아, 포로기 이후에 어, 예언자 제삼 이사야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 실제로 포로기 이후에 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어, 다시금 이루어, 이루어졌던 포로귀환 공동체, 예후드 공동체의 삶 자체가 어, 그런 희망과 절망이 교차되어 나타나는 시대이거든요. 그래서 당장에 학개와 스가랴에 의해서 성전 건축을 독려받고 모든 걸 바쳐서 성전을 건축했는데 제성전이 오백이십 년부터 오백십오 년에 이제 건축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윗 시대의 영화가 회복될 줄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런 영화는 요원하고 그런 성취는 어, 아직 멀고, 그리고 오히려 어, 계속해서 그 땅에 있던 사람들과의 갈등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안정이 안 되고 경제적으로는 불안정하고 어, 가난하고 어, 그런 그 가뭄이 닥쳐오고 그런 어려운 시절을 이제 지나는 게 이제 포로기 이후 시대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여전히 포로기 이후에 포로기 이후 시대 활동했던 제삼 이사야에게 있어서도 그의 말씀의 내용들이 그렇게 희망과 절망이 이제 교차돼서 나타나는 걸 보게 되고, 어, 그러면서 이때의 어, 신앙, 하나님 앞에 그들의 신앙의 어, 태도는 결국은 성전과 예식에 의지하기보다는 철저한 내적 신앙심, 그리고 통회하는 심령에 대한 강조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그, 어, 이사야 이제 제삼 이사야의 어, 그, 어, 중요한 내용을 보면은 어, 육십육 장, 육십육 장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이런 선포를 하거든요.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게 지금 제이 성전이 건축이 된 다음이에요. 그런데도 그들이 제이 성전 건축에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 왜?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이 어, Persian government와 이제 관계를 맺으면서 사람들에게 성전세를 많이 받아가지고는 필요 이상으로 어, 한 백을 받았으면 팔십 퍼센트는 약속대로 어, 페르시아 정부에 넘기고 이십 퍼센트를 자기네들이 이제 착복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실제로 그 성전 예배가 온전히 어, 하나님 예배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했을 때 이사야 육십육 장 같은 선포, 어? 어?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은 나의 발판인데 너희를, 너희, 어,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느냐. 그리고 그 집에서의 그 예배 행위가 어, 종교적인 것에 불과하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못한다고 하는 걸 이렇게 지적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하면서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삼 절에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당시, 당시에 이스라엘 어, 그 제이 성전에서 예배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고, 오히려 그러한 형식적인 예배보다는 이 절에, 이 절 후반절에 나오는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자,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들이라고 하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삼 이사야의 이 예언자들의 그룹이 바로 이러한 태도로 어, 아마 그들은 그 헤게모니를 잡고 있는 제이 성전의 그런 그 제사장 계층들과는 다른 예언자 계층들로서 어, 철저하게 어, 그 중심, 그 제도화된 종교를 어, 공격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회개의 심령으로 나아감을 이, 이 시대에 이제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시대의 어, 그들의 영성을 이런 어, 제삼 이사야를 통해서 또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포로기 시대의 상황을 보고 포로기 이후 시대까지 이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언자들의 활동들을 이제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건 뭐냐면 계속해서 그런 시대 시대의 문제와 도전들이 있고 하나님 신앙의 어, 온전히 섬기는 신앙의 위기들이 이제 닥쳐올 때에 그때 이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새로운 처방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들 어, 그 타락한 자들에게, 심판받은 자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들의 회개를 지금 제삼 이사야 같은 경우는 철저한 심령에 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거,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의 예배가 이제 받아진다라고 하는 거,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전에 그 포로기 이전에는 회, 너희들이 돌아오지 아니하면 너희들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선포로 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포로기 직, 이제 멸망 직전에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님의 뜻이 결국은 우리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시금 새롭게 어, 칠십 년의 기간이 지나면 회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그 시대 시대에 어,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건, 들, 들려줌으로 어, 신학적인 처방과 또한 새로운 어, 어, 창조로서의 이제 시작들을 이제 일으킨 것처럼 오늘날 우리 어, 하나님의 어, 말씀의 선포자들, 오늘날 예언자로서 말씀을 예치받은 자로서 어, 우리는 어, 시대의 어, 흐름을 분명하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그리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신학적인 처방이, 말씀의 처방이 무엇이며 그 다음에 새로운 시작, 시작을 위해서 어떤 것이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가 어, 선포를 해야 되는 그런 사명자들로 우리가 새롭게 어, 예언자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제 과제는 음, 어, 이제 첫 번째 과제는 어, 뭘 해주시냐 하면은 어, 오늘날 여러분들이 어, 느껴지는 이 코로나 시대, 그다음에 코로나 이후에 어, 우리 교회의 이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지금 예견이 되는데, 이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 기독교인들, 특별히 한국 교회인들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나름대로 예언자적인 통찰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고, 코로나 시대를 통한 하나님의 어, 기대하시는 바, 한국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를 좀 한번 묵상을 해보시고, 두 번째는 어, 그러면 이제 포로 이제 지금 어, 새로운 이제 신학적인 처방은 결국 오늘날 가장 필요한 그 삶의 모습은 무엇이 무엇이겠느냐, 그거를 어, 나름대로 뭐 제이사의 제이 이사의 말씀, 뭐 고난의 종의 노래랄지, 아니면 예레미야의 어떤 탄식이랄지, 아, 아니면은 어, 또 마른뼈 골짜기에 이제 그 어, 이사야 삼십칠 장의 말씀이랄지, 아니면 이제 제삼 이사야에서 이제 회개하는 통회하는 심령이랄지, 이제 그렇게 오늘의 어, 그 예언자들의 말씀과 결부해서 신학적인 처방을 또 여러분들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간으로 넘어갈게요.